안녕하세요. 신시아 헌터베이스의 신시아입니다. 계속해서 다음으로 진행해볼까요? 긴급사태! 또다시 다이나모가 나타났다. 그놈의 목적은 뭐지? 일단 막아야겠지? 아, 또 이놈이네요. 이놈 없애야 다음 보스가 있습니다. 또 놀아주러 왔지. 심심했었지? 끈질기군 다이나모. 이번에 놓치지 않아. 나는 죽지 않아. 조금 방법을 달리하는 건 어떨까? 시그마 주인님이나 너희랑 항상 너무 진지해. 나를 다른 놈들과 같은 취급은 하지 마. 가장 침착하고 정상인 거는 이 다이나모님뿐. 뭐여? <laughs> 그것을 가르쳐주겠어. 어서 덤벼라. 아, 그, 그리고 그놈 없애면 나오는 그 스파이더 페, 페가시온 나오는 스파이더 페가시온 저 없애고 나오는 나오는 그 얻는 무기는 질풍입니다. 대시 중에 공격 공격 버튼 누르시면 됩니다. 아! 아! 아파 죽겠네. 아, 놈의 약점은 질풍이네요. <laughs> 아, 뭐야! <laughs> 아, 놈의 약점 질풍입니다. 질풍이니까 그 X도 이 질풍과 같은 게 약, 질풍 같은 그게 놈의 약점이겠네요. 어, 질풍 덕으로 쉽게 없앴네요.
역시 강하군. 나도 전력을 다했는데 질풍 없이 뭐 다른 무기로 상대하는 거는 좀 이놈 어렵죠. 솔직히 말해서 개인적으로. 그런데 말이야, 너희와 상대하려면 목숨이 몇 개라도 부족하겠어. 그런 이유로 물러간다. Game over. 자네도 좀 생각해보는 게 좋을걸? 언젠간 죽어. 정말이야. 나는 살기 위해 물러간다. 그럼. 대체 뭐하는 놈인지. 응, 어이없게 한번 죽었네요. 제 실력 부족으로. 아, 계속 진행해볼까요? 이놈, 이번에는 이놈으로 가겠습니다. 반디노렉스. 이 마그마 area 끝에 부스터 로켓가 있어. 마그마에 휩쓸리지 않도록 주의해서 끝까지 가. 뜨거운 마그마에 닿으면 바로 끝이야. 아. 어. 어, 하영 조심합시다. 저거 꽤 데미지 커요. <laughs> 이렇게 큽니다. 기다려. 밑에 도도히 마그마 흐르고 있어. 그래도 끝까지 가려면 그곳을 지나갈 수밖에 없어. 마그마는 규칙적으로 분지되고 있으니까 타이밍을 맞춰서 지나갈, 지나갈 수밖에 없군. 오, 뭐야. 밑이야. 굉장한 고열이군. 마그마가 지나가면 내려가봐. 어, 빨리, 한번 지나가도록 합시다. 앞에 뭐 얻어야 될 게 있어서 얻고 갑시다. 아, 닥쳐! 마그마가 오기 전에 자진해, 빨리! 어? 그 밑에 바이디? 다른 장소에 비해서 온도가 낮아. <laughs> 아, 시끄러! <laughs> 바이디를 이용하면 마그마 피할지도 몰라. 바이디로 승부하고 성전하는 거야. 어이구. 아, 저놈의 대화 때문에 그 많이 죽었거든요. <laughs> 정말 짜증나요. 그때 짜, 통신이 그때 에이리아 정말 죽이고 싶었습니다. 너무 화가 나서 키보드 박살낼 뻔했어요. 진짜 그때 오래전에 장난이 아니라 진짜로.
이 벽은 마그마가 있어야 부술 수 있어요. 우리는 이 바위 뒤를 이용해서 피해줍시다. 앞에 있는 문을 파괴해. 더 안쪽으로 갈 수 있어. 죄송하다. 아이고, 타이밍 놓쳤다. 이 일대는 마그마의 바다군. 탐색용 라이드 아머라면 마그마를 견뎌낼 거야. 곧 바로 갈지 밑으로 갈지 갈림길이야. 밑은 마그마로 뚫고 가야겠지. 곧바로 가면 바위 마그마 위를 지나가게 되지만 바위에 걸려서 라이드로는 못 갈 것 같아. 혼자 가든지 라이드로 가든지 당신 마음이야. 지난번 X 때는 저 전진기로 갔었죠? 이번엔 아래로 가줍시다. 아래는 마그마입니다. 절대 한 번 내리면 그냥 끝이니까 주의합시다. 앞으로 전원 많습니다. 이렇게 모아서 가줍시다. 이렇게 동력 버튼을 꼭 누른 채로 이렇게 쭉 가줍시다. 왜냐하면 갑자기 툭 튀어나온 놈들이 많아서요. 어, 목숨 하나 얻었네. 여기선 대시 점프! 이렇게 앞에 갑자기 모아줘서 후! 빨리 없애줍시다. 후! 이렇게, 아, 저 위에는, 그, 어, 위에는 X 아머가 있는데요. 가이아 아머. 아, 죽었다. 저 위에는 아머가 있긴 한데 꼭 얻을 필요는 없는데 저는 그냥 얻고 싶어서 갑니다.
아, 라이드 아머가 있으니까 좀 좋네요. 모아서, 야! 좋아요. 아, 저걸 어떻게 먹어? 아, 그냥 갑시다. 아이, 어, 아, 이거 갑자기 힘드네요. <laughs> 짜, 짜. 아, 나올 수 있었는데. 이렇게 아래는 왠지 조금 쉽네요. <laughs> 근데 내 실력이 아, 안 따라줘서 문제네요. <laughs> 덕분에 에너지만 잔뜩 먹고 갑니다. <laughs> 자, 아, 자, 어, 됐습니다. 가이아 아머의 암 프로그램이야. 간전한 곳에서 프로그램을 분석해서 네 개의 프로그램을 모두 모아 가이아 아머의 아머를 완성시키는 것이지. 암 프로그램은 가이아 아머, 아머 쇼트 공격이 가능하지. 가이아 아머는 비행거리는 짧지만 공격력이 있어 적의 에너지 쇼트를 파괴하지. 게다가 특수 블럭을 파괴할 수 있네. 돌진해서 블럭을 밀기도 하고 공격도 되니까 X에게 알려주길 바라네. 음, 열어서 받아줍시다. 넘버원. 아, 안타깝게도 여기서 라이다모아 빠이빠이. 으아! 아, 나 바보네. <laughs> 아, 이제는 보스한테로 가볼까요? <laughs> 자꾸 죽어서 뭐 죄송합니다. 실력이 낮아서 어쩔 수가 없어요. 어디 볼까? 에너지 탱크는 뭐 저절로 채워지네요. 박쥐 덕에 많이 채우네요. 아, 다시 한번. 아! 으아. 좋아. 아, 짜. 어? 왜 죽은 거야? 아, 그냥 안쪽으로 가볼까? <laughs> 여기는 유난히 박쥐가 많네. 어떻게 박쥐 애들은 아, 안 죽지? <laughs> 아, 여기선 안 되는구나. 아. 뭐 안쪽은 알았으니까 뭐 바깥쪽으로 가볼까요? 바깥쪽으로는 어떤지?
앞에 파괴, 파괴. 오케이. 아이. 아, 금방 왔습니다. 저는 맷집이 좀 세네요. 우와! 어. 오, 죽을 뻔했다. 자, 이렇게 편히 왔습니다. 자, 왔으니 잘 상대해볼까요? 놈의 약점은 뭐냐고요? 질풍, 절풍입니다. 대시 중에, 대시 중에 공격 버튼 누르면 나갑니다. 제로, 뭐하러 왔어? 죽음의 사자가 데리러 왔다. 나 드디어 나, 나도 끝인가? 아니야, 내가 가지고 있는 부스터 로켓가 필요해. 크하하, 내가 원하는 건 부스터만이 아니겠지? 내 목숨도 필요한 거 아니야. 싸우고 싶겠지? 원한다면 언제라도 상대하지. 덤벼라, 악마 같은 이레귤러 헌터. 대화가 참 단순하네요. 질풍은 잘, 거리 조절 잘해야 합니다. 아! 아! 그동안 모아놨던 에너지 탱크 씁시다. 너, 그 약점 무기 없이 깨기는 조금 힘들어요. 몸통 박치기로 없앴다. <laughs> 무기 얻었습니다. 부스터 로켓을 발견했어. 이것으로 셔틀의 파괴력도 올라가겠지? 아직 도움이 될 만한 무기가 어딘가에 있을 거야. 하지만 찾고 있을 시간이 없어. 마그마가 덮치기 전에 탈출해야 돼. 야, 이렇게 해서 총 여덟 명의 보, 일곱 명의 보스를 없앴습니다. 어느덧 한 명만 남았네요. 아, 이번 거는 좀 제가 실력이 부족해서 좀 오래 걸렸습니다. 어, 계속해서 다음으로 진행을 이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신시아의 헌터베이스였습니다.